사이다 무비툰.
우리는 둘이서만 사는 아이 없는 부부이다. 맞벌이 부부로 일하고 있고 아주 여유 있는 건 아니지만 특별히 어려움은 없는 편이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내가 애를 못 낳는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게 불만이었다. 항상 나한테 대고 넌 어떻게 된 게 애 하나도 못 낳니? 쓸모없는 게 며느리로 들어와서 라며 욕을 했다. 하지만 일부러 안 낳는 것도 아니었고 임신 때문에 조바심이 나는 건 나도 마찬가지였다. 남편한테 여러 번 같이 가서 검사를 받아보자고 했지만 남부끄럽게 어디 그런 짓을 하냐며 정색했고 완강한 반대 입장이었다. 어느 쪽에 문제가 있는지 불확실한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나를 욕하는 시어머니의 태도는 견디기 힘든 스트레스였다. 더구나 남편은 시어머니의 폭언을 옆에서 보면서도 전혀 나를 보호할 생각이 없었다. 귀찮다는 듯이 그냥 떠들게 내버려두라는 식이었고 내가 받은 상처에는 관심이 없었다. 그런 일이 반복되면서 항상 기분이 우울했고 남편과의 관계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을 무렵 남편의 태도가 차갑게 변한 느낌이 들었다. 휴일에 혼자 나가는 날도 확연히 많아졌고 내가 친정 부모님을 보러 같이 가자고 하면 너 혼자 가면 되지 않냐며 퉁명스럽게 말했다. 시어머니는 툭하면 나를 불러서 집안일을 시키지 못해 안달이었는데 남편은 며느리면 당연한 거 아니냐 라는 식으로 나를 내몰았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여행을 가자고 제안했다. 그동안 시어머니가 나를 마구 부려먹었기 때문에 위로라도 해주려는 건가 싶어서 내심 기분이 좋았다. 남편한테 어디로 갈 거냐고 물었더니 아무데나 상관없으니까 적당한데 적당한 호텔 예약해두라고 대답했다. 말투만 들으면 나랑 진짜 여행 갈 생각이 있는 건가 싶을 정도였다. 하지만 남편이 먼저 여행을 제안했고 이왕이면 즐겁게 다녀오자고 생각하면서 호텔 예약을 마쳤다. 그러자 다음날 사실은 시어머니도 같이 가는 거라고 남편이 말했다. 모처럼 남편하고 둘이 가는 여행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시어머니라니 너무 절망스러워서 경악할 지경이었다. 남편한테는 마지막까지 여행은 둘이만 가고 싶다고 했지만 내 의견은 들을 생각도 없어 보였고 셋이서 가는 걸로 무조건 밀어붙였다. 결국 시어머니 때문에 모처럼의 여행을 포기하는 건 아깝다는 생각에 준비하고 나섰는데 남편이 운전하는 차가 점점 인적 드문 산길을 따라가는 게 이상하게 느껴졌다. 아무래도 불안해서 길을 잘못 든 거 아니냐, 이 길이 맞냐 여러 번 확인을 해도 옆좌석에 앉아있던 남편과 시어머니는 희죽희죽 웃기만 했다.
여기 맞아. 내가 왜 길을 틀려? 라고 대답했다. 그때부터 어딘가 불길한 예감이 들었지만 깊은 산중에서 내리자고 할 수도 없고 설마 길을 알고 가는 거겠지? 일단 믿고 가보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남편이 갑자기 차를 세우더니 차가 고장난 것 같다면서 차 밖으로 나갔다. 이런 산속에서 고장이라니 너무 걱정됐는데 시어머니가 나더러 너는 안 나가보고 뭐하냐면서 나가서 도울 일 없나 보고 오라고 성화를 부려서 어쩔 수 없이 차에서 내렸다. 그러자 남편이 쏜살같이 차에 올라타더니 문을 잠갔다. 지금 뭐 하는 거야? 문 열어 빨리! 내가 당황하자 남편과 시어머니는 여유 있게 웃으면서 여행 끝나면 데리러 올 테니까 넌 여기서 잡초라도 뜯어먹으면서 기다려. 멧돼지랑 곰이 나올 수도 있다니까 몸 조심하고 라고 하더니 거짓말처럼 나만 혼자 남겨두고 남편과 시어머니 둘만 차에 타고 산에서 내려갔다. 물론 멘붕이 왔지만 남편과 시어머니에 대한 분노가 그걸 능가했고 반드시 복수하리라 다짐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호텔에 도착한 두 사람은 먼저 와 있는 나를 보고 아연질색했다. 네가 왜 여기 있어? 어? 아까 산에 버리고 왔는데? 너 귀신은 아니지? 설마 죽은 거니? 귀신이라니요. 그럴 리가요. 제가 요청을 했죠. 헬기 좀 보내달라고. 뭐, 헬기? 그렇다. 남편과 시어머니가 나를 버리고 갔고 지갑도 차에 둔 절망적인 상황이었지만 핸드폰은 주머니에 있었기 때문에 전파가 터지는 곳으로 걸어가서 어떤 사람에게 전화를 걸었다. 남편은 내가 무슨 재주로 헬기를 부를 수 있다는 건지 믿을 수 없다는 얼굴이었다. 헬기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내 친아빠였다. 엄마는 내가 초등학생일 때 친아빠와의 신분 차이 때문에 고민하다가 이혼을 했고 몇 년이 지난 후 지금 아버지와 재혼했다. 평범하고 소박한 삶에 만족하며 살고 있었지만 나는 친아빠와 계속 연락을 하고 지냈고 엄마도 그 점은 인정해주고 있었다. 특히 이번 여행을 가면서 아빠 얼굴도 한번 볼 겸 일부러 아빠가 경영하는 호텔에 예약하려고 연락을 드렸는데 아빠도 기뻐하시면서 좋은 방을 예약하게 도와주셨다. 설마 내가 이런 일을 당할 줄은 상상도 못했었지만 남편이 가버린 후 나는 제일 먼저 아빠한테 연락했다. 산속을 헤매고 있는데 도와줄 수 있겠냐 라고 위치 정보를 보냈다. 잠시 후 아빠는 내가 있는 곳에서 1km 정도 떨어진 곳에 넓은 공터가 있다면서 거기로 헬기를 보내겠다고 했고 그 덕분에 나는 두 사람보다 훨씬 먼저 호텔에 도착할 수 있었다. 세상에 이런 일이. 경악하느라 바쁜 남편 옆에는 처음 보는 어떤 여자가 서 있었고 누구냐고 묻자 그제야 정신이 돌아온 남편은 겁먹은 얼굴로 나를 봤다. 이 여자는 남편의 새 여자일 거고 그래서 내가 필요 없어졌다는 합리적 의심이 들었다.
급기야 나를 산속에 버리는 만행까지 저질렀고 시어머니도 남편한테 장단을 맞춰서 새 며느리감과 셋이서 여행을 즐길 생각이었겠지. 잘만 풀리면 이번에는 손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했던 게 분명하다. 하지만 그런 일은 없을 거다. 이미 아빠가 경찰에 신고해서 나를 산속에 유기한 죄로 남편과 시어머니는 바로 체포됐다. 불륜녀는 자기는 모르는 일이라고 딱 잡아뗐지만 몰랐었다는 건 통하지 않았다. 남편과 똑같이 경찰에 연행됐다. 나도 참고인으로 경찰서에 갔는데 남편과 시어머니는 내가 재벌 아버지를 뒀다는 걸 알게 되자 미안하다고 싹싹 빌었다. 완전히 180도 태도를 바꿔서 말이다. 그런 좋은 얘기를 왜 지금까지 숨겼어? 네가 그렇게 귀한 집 딸인 건 알았으면 내가 나가서 바람을 피웠겠어? 절대 안 그랬지. 오늘 일은 내가 장난이 좀 심했지? 약속할게. 앞으로 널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줄게. 라며 입에 침도 안 바르고 거짓말을 했고 시어머니는 세상에 네가 그런 큰 호텔 사장님 딸이었다니. 사람 이름 모른다더니 앞으로 너랑 나랑 진짜 잘 통하는 고부간이 될 것 같지 않니? 혹시 아이가 안 생기면 요즘은 입양도 많이 하던데 뭘? 이제부터 너랑 몇 배 더 좋은 사이가 됐으면 하는 게 내 바람이다. 라면서 혼자 신나서 되는 대로 막 던져댔다. 산속에 버리고 간 주제에 내가 자기들이 하자는 대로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 지금? 내가 그렇게 우습게 보이나 싶었다. 내가 이혼하고 싶다고 하자 아빠도 이 두 사람이 용서가 안 된다면서 유능한 이혼 전문 변호사를 바로 알아봐 주셨다. 변호사는 두 사람의 밑바닥까지 다 까발렸고 응징이 무엇인지 통쾌하게 보여준 후 이혼을 이끌어냈다. 내가 원하는 결과가 얻어져서 대만족이었다. 물론 도장 찍은 정도에서 만족할 수는 없었다. 변호사의 수완이 정점을 찍은 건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거액의 위자료를 청구한 순간이었다. 아마 그 돈은 평생 일해도 다 변상할 수 없는 금액이 될 것이다. 물론 불륜녀에 대한 응징도 빼놓을 수 없었다. 불륜녀는 남편과 시어머니한테 운이 좋아서 내가 산속에서 죽으면 보험금이 들어올 거고 그러면 편하게 살 수 있을 거란 말을 들었다고 했다. 내가 산속에 혼자 있었던 이유는 부부싸움 중에 막무가내로 혼자 차에서 내렸고 그러다 산속에서 길을 잃은 걸로 시나리오를 만들어 놓았다고 했다. 이혼이 결정난 후 이런 사실들을 근거로 시어머니와 남편은 실형 선고를 받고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았다. 실형 판결이 내려지는 순간 남편과 시어머니는 발광하면서 나한테 살려줘 라고 필사적으로 소리쳤지만 산속에 나를 버린 순간 모든 답은 나와 있었다. 받아야 할 벌은 받게 되어 있는 것이다.
불륜녀는 실형 선고는 받지 않았지만 이번 일을 아빠가 불륜녀의 직장과 가족들에게 알렸기 때문에 집에서는 손절당하고 회사에서는 해고됐다. 남은 건 갚아야 될 거액의 위자료뿐이었다. 남편은 그건 다 장난이었다고 마지막까지 우겼지만 우긴다고 진실이 뒤집히는 것도 아니고 호텔에 불륜녀가 같이 왔다는 게 증거를 뒷받침해줬다. 시어머니는 나이도 있고 아마 살아서는 감옥에서 걸어나오지 못할지도 모른다. 만에 하나 석방된다고 해도 남은 건 갚아야 할 돈뿐이다. 매일같이 시어머니한테 아이도 못 낳는다며 욕을 먹을 때만 해도 빨리 임신만 하면 이 모든 일이 해결될 텐데 라는 생각도 했었다. 하지만 지금은 아이가 없는 게 행운이란 생각이 든다. 이혼하면 나야 남이지만 상관없지만 아이한테는 아빠라는 사실이 변하지 않을 거고 범죄자의 자식이라는 낙인이 찍힌 채로 살게 될지도 모르는 일이니까. 친아빠는 세상엔 좋은 남자가 얼마든지 있으니까 그런 쓰레기 같은 놈은 잊어버리라며 나를 위로해 주셨다. 나도 동감이다. 그런 인간들은 다 잊고 앞만 보고 걸어갈 생각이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